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이번 할 게임은 잇츠 페이퍼 가이라는 게임이고요. 그냥 뭐 들은 걸로는 그냥 다 잘라버린다는 게임인 것 같은데, 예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라라라락 컷! 그냥 컷 하는 게임이네. 이렇게 종이 세계에서 시작을 하는 거구나. 이렇게 새가 날아다니고, 얘가 주인공이네. 뭔가 생긴 게 뭔가 형준이과 느낌인데? 아닌가? <laughs> 아무튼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겠죠? 내려, 내려. 아, 내리라고. 내려! 내가 다 잘라. 아니, 이거 잘라? 아깝게? 아니, 이거 그네를 왜 잘라? 그냥 아까운데. 컷! 아니, 나무도 잘라버렸어. <laughs> 자연 파괴. 룰루루. 뭐 이렇게 뭐 산책하면 되는 건가? 이렇게? 간단하네요. 아, 컷! 뭐 간단한 게임이네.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. 다 잘라버리면 되네. 저기 뭐야? 저기로 가봐야지. 아, 뭐야? 낚싯대가 왜 끊어졌지? 아니, 뭐야? 아저씨! 이거 새로 사셔야겠네. 낚싯대가 갑자기 끊어졌어요, 줄이. 조심 좀 하세요. 아시겠죠? 아무튼 낚시 열심히 하세요, 아저씨. 화이팅! 뜰채로 하시면 되겠네. 뜰채가 더 손맛이 있어. 제가 안 잘랐는데요? 뭔 소리 하시는 거죠, 여러분들? 증거 있음? 핫! 짜! 아, <laughs> 제대로 잘라야지. 짜. <laughs> 뭐야? My forest. 아, 네 숲이야? 아, 네 사유지구나. 어쩌라고? 잘리고 싶어? 랄랄라. 뭐야? 뼈다귀가 있네? Bad dog. 아, 난 생물을 죽이고 싶진 않은데? 그러면 이걸 자르면 good dog. 그래, 그래. 이게 너의 약간 나쁜 감정선이었구나. 너 자유가 되라! 그래, 내 개가 되라. 뭐 진짜 따라다니네? 오, 진짜 내가 주인이 됐어? 좋아, 좋아. 근데 게임 브금이 굉장히 아기자기하다. 어허, 아저씨! 지금 이런 데서 자면 입 돌아가요! 핫! 핫! 일어나! 이걸 잔다고? 어떻게 깨워야 되냐, 이 아저씨? 아, 이걸 자르면, 야, 자는 거에서 방해. 주무시지 마세요. 야, 그래도 이 악물고 주무시네. 오케이, 이거 인정. 내가 졌습니다. 내가 졌어요. 포기! 아, 사람은 안 자르지. 내가 살인범도 아니고. 방금 채팅에 잠재적 살인마 있었어. 조심해야 돼, 진짜. 이런 위험한 세상. 일로 가면 되나? 아, 일로 갈 수 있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Good. 뭐야? 걔는 안 된다고? 허허. 응, 돼. 안 되겠냐고. 어? 그래, 그래. 고맙고. 방금 말을 바꾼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여긴 또 뭐지?
A few more hours to go. 아, 퇴근해야 되는구나! 퇴근하세요! 퇴근해! 일 못하는 환경 내가 만들어줄게, 그냥. 퇴근하세요! 그냥. 자, 퇴근하세요, 퇴근하세요! 퇴근 안 하시는데? 뭐, 아무튼 저는 퇴근하시라고 다 잘라드렸습니다. 이래도 안 하시는 건 자기의 의지가 그건 부족한 거예요. 아, 일 잘린 거라니. 내 핑계 대면 돼. 어떤 미친놈이 와가지고 다 그냥 잘라버렸다 하면 이제 안 잘리죠. 아무튼 뭐 저 이만 가봅니다. 예, 즐거운 퇴근하시길. 이거 맞냐고? 맞는데? 또, Barbershop. 아, 이거 또 내 전문이거든. 제가 대신 깎아드릴게요. 문 열어봐. So many customers. 손님들이 너무 많다. 그리고 가위가 고장났다. 내가 해드릴게요. 예. 이거 근데 머리카락만 잘리는 거겠지? 자, 일단 슉! 잠 머리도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? 다행이다. 슉! 슉! 자. 아, 이렇게 잘라야겠다. 아, 잠깐만. 아, 내가 원하는 대로 안 잘리는데 제대로? 아니, 내가 원하는 건 좀 법규 모양을 만들려고. 아, 근데 이것도 좋다. 이거 마크의 그 징징이 같아. 주민. 오케이, 자, 다 했습니다. 자, 다음 손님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드려야 되냐. 지금 앞으로 헤어로 하고 계신데, 자, 해드렸습니다. 키가 커 보이는 마술. 키가 커 보이면서 약간 얼굴도 약간 좀 더 날씬하게 보일 수 있는 약간 헤어스타일로 해드렸어요. 자, 다음 분. 자, 다 잘라드렸습니다. 이러고 다니시면 아주 인기 많으실 거예요, 이거. 네. 약간 45도 수염 컷이라고 굉장히 약간 유니크한, 예, 수염 스타일입니다. Wow! I think you're... 일 잘했대요. 아, 안녕히 계세요. 제가 대신 해드렸습니다.
바라니 바보 빠요.
You don't have any money for this lover ring.
바니냐냐 오보베 오베네.
내놔. 내놔. 뭔 돈이요. 그냥 내놔. 너 자를 뻔했어, 순간. 참, 저기도 가볼까? 아까 저기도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입으니까 느려졌어. 괜히 입었나봐, 이거. 위쪽으로 갈 수 있더라고. 아, 개 느려. <laughs> 뭐야. 꼬마들이 놀고 있나 본데? 야, 뭐하니? 어허, 어디서 위험하게 그런 걸 들고 다니면 안 돼! 어? 아, 이거 안 잘리냐?
야, 검이 안 잘리는데? <laughs> 야, 검 무적이었노? 검 단단한 거 봐, 이거. 다이아검인가 본데. My wife never reach. 약간 잘 산다는 거 그런 거야? 혹시? 돈 자랑? 지금? 어허, 여기 다 있는 그림들 다 비싼 거 아니야, 이거? 다 잘라버려. 어허, 돈 자랑은 안 돼요, 안 돼. 자, 이만 가볼게요. 예. 돈 자랑하지 마, 앞으로. 아, 너희 어머니가 약간 베스트 캡틴이라고? 하지만 나한테 다 썰렸죠? 예. 나보다 약하죠? 안녕히 계세요. 잘 있어, 꼬마야. 그래. 잘 놀고 혼자서. 아, 게임 재밌다. 잘라. 아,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 헤! 오, 진짜 도와줬는데? <laughs> 나 은근 재능 넣을지도? 더 자를 수 있네? 오케이, 좀 엉덩이 모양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. 저 개는 이쁘니까 자르지 말자. 아, 그리고 이거 물낭비야. 이거 분수. 잘라 그냥. 지금 물을 지금 아껴야 되는 시대인데, 어? 어디 물을 펑펑 쓰고 있어. 죽을라고. 뭐야? 항해할 수 있는 거야? 아, 아까 그 캡틴이 이 사람인가? 등대 잘라버려. 안 잘리네. 오케이, 출항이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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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진짜 간다. 오, 바다 그래픽 봐. <laughs> 귀엽네. 오, 쉣! 잘라. 아, 이런 식으로. 야, 진짜 내가 모세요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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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어휴, 크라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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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라켄. 다 잘라버려. 타코야키 해먹자, 이거. 잘라가지고. 근데 진짜로 잘리진 않는데? 생물은 안 잘리나봐요. 아까 공격만 되지? 보니까. 오케이, 다 왔다. 뭔가 이거 바닥이 여러분들 아시나요? 그 옛날 그 사우나나 그 목욕탕 가시면 약간 벽이나 바닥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? <laughs> 딱 그 바닥인데 색깔도? 뭐야? 끝? 뭐가 뭐 회사 로고가 있는데? 커피 먹지 마! 먹어지네? 제작자는 좀 무적인가? 약간 엔딩 로고인 것 같네요.
야, 엔딩 로고는 못 지우냐? 야. <laughs> 엔드? 나에겐 끝은 없다. 끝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. 끝! 뭔 엔드야. 지금부터 시작인데. 끝이네요. <laughs> 네. 이거는 약간 제가 정할 수는 없나 봅니다. 예. 뭐 굉장히 간단했던 게임인데, 예, 뭐 굉장히 약간 힐링되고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잇츠 페이퍼 가이였습니다.